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가 방향 안내해드릴 영철입니다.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지금 시장 보시다시피 코스피 지수가 밀리고 코스닥 지수가 밀리면서 웬만한 종목들이 밀렸는데 어라? 원익은 안 밀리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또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갈 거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이 주식이라는 건요, 지켜줘야 할 부분만 지켜주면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럴 때일수록 정말 무서운 거거든요. 그러면 이 원익홀딩스 세력을 정확히 아는 사람의 영상을 보셔야 도움이 되겠죠? 저는 영상 마지막 부분에 가장 중요한 타점을 공개하고 있는데요. 제가 꽤 잘 맞추거든요. 자, 제가 구월 이십오일 날 윗꼬리 잡아먹으러 갈까요? 일단 이 가격 집중 필수 영상 찍은 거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조정이 먼저 나오면은 만 삼천 원을 지켜주는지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드린 거 보이실까요? 자, 이렇게 구월 이십육일 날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우리 세력들은 만 삼천오백십 원까지 주가를 밀어버립니다. 이렇게 훅! 그리고 제가 만약에 먼저 상승이 나온다면은 만 사천 원까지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럼 먼저 조정이 나왔을 때 만 삼천 원을 지켜줬고 상승을 했을 때 만 사천 원에서 뚫어주는지를 확인해 보셨어야 돼요. 자, 일단은 먼저 만 삼천 원까지 주가가 밀어졌고 그 다음부터 어디까지 올라갔냐? 이때부터 우리 세력들이 주가를 쭉쭉쭉 올리더니 어디까지 올라갔습니까? 눈으로 봤을 때 바로 여기 만 사천백오십 원까지 주가를 올려놓고 쭉 뺐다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세력에게 당하지 말라고 최저가 만 삼천 원대, 최고가 만 사천 원대 보이시죠? 무려 약 육 퍼센트입니다. 이런 유튜버 어디 있겠습니까? 저밖에 없어요. 지금 원익홀딩스를 매일 이렇게 잡아드리는데 한번 퍼센트로 계산했을 때는 엄청난 겁니다. 복리 효과로 생각을 했을 때는. 자, 그럼 원익홀딩스가 진짜 이제 뚫고 올라가냐 아니면 뚫다가 내려오냐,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그 부분 오늘 말씀드릴 거고, 자, 본격적으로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영상을 매일 찍죠. 그리고 제 영상 매일 보고 싶으신 분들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그리고 이제 시월 일일부터 이제 디에스 경제타임즈의 영상을 올릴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디에스 경제타임즈 오셔가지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타임즈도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다섯 개 목차 준비했습니다. 진앙 관점 및 매매 복귀, 금일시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 수급 분석 도와드릴 거고, 월요일부터 우리 주가가 이렇게 흘러가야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는 거 알려드릴 거고, 오늘도 가장 중요한 타점 나가니까요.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하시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시겠죠. 자, 지금 보시다시피 투자 경고가 하루하루 밀리고 있는데 제가 앞전 영상부터 우리 코스닥 지수 우리 주주님들 꼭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어제도 보시면 제가 여기서 저점을 말아줬다. 하지만 그거를 깨뜨렸다. 조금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했는데 벌써 그렇게 다음날 구월 이십육일 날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까지 조정이 나오면서 지금 이십일선에 우리 코스닥 지수가 도착한 거예요. 근데 또 제가 말씀드리는 게 사천 코스피는 무조건 가니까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면 우리 종목들을 쓸어 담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코스닥 지수가 이렇게 떨어졌는데도 지수, 우리 원익홀딩스가 안 밀렸다는 거는 그 반대로도 생각할 수 있는 필, 필요성이 있어요. 어떤 반대로냐? 지수가 만약에 급 반등을 한다면은 이 원익홀딩스가 올라가는지 떨어지는지를 체크를 하셔야 돼요. 왜? 지금은 대세 상승장입니다. 근데 지수가 반대로 흘러갔을 때 또다시 지수가 또 반대로 흘러가면은 오늘 주가를 방어한 종목들이 떨어질 확률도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물론 저도 원익홀딩스가 쭉쭉쭉쭉 간다고 맨날 선 그어놓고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버티세요 이랬으면 너무나 영상 찍기 쉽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이러한 포인트를 알려면은 조금이라도 우리 주주님들이 세력에 조금 반대의 생각을 가지면서 우리 원익홀딩스를 손절을 하고 추가 조정이 왔을 때 지지가 될 때 추가 매수를 통해서 끌고 갈지 아니면 지금부터 버텨서 쭉 가져갈지를 꼭 한 번씩 고민을 해보시면은 도움이 된다는 거죠. 오늘 보시다시피 이렇게 삼성전자도 마이너스 사 퍼센트, 하이닉스도 마이너스 육 퍼센트, 두산 에너빌리티도 지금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우리가 아는 종목들은 거의 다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로보티즈도 오늘 상승을 시도했는데 윗꼬리 달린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이 윗꼬리를 월요일부터 잡아줘야 우리 로보티즈가 한 번 더 상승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윗꼬리를 못 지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추가 조정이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외국인들은 계속 매도가 나오는데 개인들은 사줍니다. 자, 그러면 얘네가 지금 외국인과 기관에서 개인 통장을 뚫어서 매수를 충분히 해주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자, 이런 거는요, 그냥 단순 보조 장치일 뿐이지 이런 거에 맹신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세력이 매수, 뭐 외국인이 매수했다, 그럼 주가 올라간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맹신했다면 어떻게 매일 주가 방향을 맞추겠습니까? 타점을 어떻게 맞추겠습니까? 저는 그냥 이거 그냥 단순히 그냥 어, 한번 훑고 마는 거예요. 근데 얘네 물량을 저는 계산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계산. 결국에 이것도 어느 정도 계산을 해놔야 만약에 엄청난 매도세가 나왔을 때 그 물량이 초과되는지 아니면 버틸 수 있는 수량인 건지 이런 거를 체크할 수 있는 건 바로 요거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건 제가 또 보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걸 좀 알고 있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요 이거 주식은 엄청 오래 하고 이런 걸 또 집중적으로 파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어떻게 구월 이십삼일 날 어? 일 낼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이죠. 이십사일, 이십오일 때 저는 만 사천 원과 만 오천 원대 분할 매도를 추천해 드립니다. 근데 이십사일 날 만 오천 원까지 주가가 올라오고 주가가 이렇게 쭉 빠졌는데 다시 한번 회복해 준다는 거예요. 과연 이런 종목들이 이천 개 중에 몇 개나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든 종목이 이렇게 되는 건 절대 없습니다. 뭐든지 주식은요, 대응입니다. 대응. 그래서 지금 원익홀딩스 난이도가 지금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분산 투자를 꼭 하시라는 거예요. 분산 투자. 오늘도 시장이 안 좋았지만은 올라가는 종목들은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여기 보시면 거래대금 팔천구백억 터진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도 오늘 주가 많이 올라갔었고, 제주은행도 오늘 거래대금 천팔백억 터지면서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근데 제가 또 이러한 종목을 어제 매수 추천을 드렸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자, 오늘 제주은행 보세요. 오늘 이러한 상승이 나와줬다는 거예요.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구월 이십육일 제주은행 이십일 퍼센트. 제가 항상 백 퍼센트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우리 공부방에게 딱 넘겨드립니다. 우리 구독자 이만 천 명에게. 자, 여기 보세요. 구월 이십오일 제주은행 만 사천팔십 원의 스테이블 코인 오후 두 시 이십일 분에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시죠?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날 구월 이십오일 제주은행 이때 만 사천 원 거의 오만 오 퍼센트 올랐을 때예요. 근데 눈 떠보고 다음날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는 거죠. 왜 매수 추천 드렸겠습니까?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 거래대금 터지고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앞전에 고점을 뚫어줬죠. 그리고 조정이 나왔을 때 한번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완벽한 바닥이 지지하고 이십일선에 딱 닿을 때 구월 이십오일 날 앞전과 다른 거래량이 터졌다는 거죠. 이런 포착을 해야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 추천을 딱 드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실시간 매수 타점을 알람으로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근데 제 영상 보시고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 주시면 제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입장 링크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근데 문자 쓰기 귀찮으신 분들 댓글에 요거 링크 눌러주시면 문자 보내기로 창이 뜨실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아무것도 누르지 말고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입장 링크가 딱 도착하실 거예요. 그러면 클릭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 들어오셔가지고 한 주만이라도 한번 매수해보세요. 그때부터 일 주에서 뭐 이 주, 뭐 삼 주간 주가가 올라가는지 떨어지는지 확인해 보시고, 에이 뭐야 한 주로 한 세 종목 샀는데 다 떨어지네. 그럼 바로 나가셔도 괜찮아요. 한 주 사면 어차피 떨어져봤자 몇백 원이고 몇천 원밖에 안 하잖아요.
왜 구독자가 이만 명이겠습니까? 이유가 있습니다. 다. 그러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진짜 주가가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원익홀딩스도 제가 매도 타점이 나올 때 알람으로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분석 도와드릴게요. 자, 그러면 원익홀딩스가 만약에 여기를 또 뚫어줄, 가, 가, 뚫어줄 경우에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지금 구간을, 여기 구간을 잘 지켜주면은 충분히 한번 이렇게 나올 순 있어요. 근데 여기를 먼저 뚫어주고 지키고 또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뚫어주자마자 주가가 밀릴 것이냐, 요 차이예요. 아니면 또 뚫어주는 척 하면서 주가를 밀릴 수도 있고, 이해되시나요? 자, 만약에 지금 투자 경고고 이 세력들이 주가를 충분히 올릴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지금 여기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우 종목 아시죠? 얘네가 진짜로 작전주인데 여기 보시면 구월 십날 오천 원대 보이시죠? 지금 주가가 육만 칠천 원까지 무려 십육 일 동안 열세 배가 오른 거예요. 이게 작전주예요, 이게. 만약에 원익홀딩스가 진짜로 올릴 마음이 있었더라면은 투자 경고를 무시하고 미친 상승 상한가를 계속 말한, 만들면서 주가를 이렇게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거 잘못 들어가면은 계속 어, 개, 엄청나게 주가 떨어집니다. 팔지도 못하고. 이런 거에 절대 관심을 두시면 안 돼요. 이러한 종목도 지금 가고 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이 미쳐 날뛰고 있다. 이런 걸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원익홀딩스가 월요일부터 이 만 사천 원을 완벽히 돌파를 해줘야겠죠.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뉴스 뭐 이런 것도 나오면은 굉장히 좋은데 뉴스도 나오지 않고 그 지금 투자 경고만 하루하루 늘리면서 아주 얍삽, 얍삽하게 그냥 딱 조정 주고 상승하는 척 하면서 어제 종가를 딱 그냥 지키면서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월요일부터 만약에 지수가 좀 한 번 더 하락이 나왔을 때 이 주가가 잘 방어되는지 보시고, 거래량 터지는 거 보시고, 또 주가가 올라왔을 때 호가창도 꼭 보시고요. 얼마나 세력이 매수하는지도 꼭 확인해 보시고, 그런 모든 조합을 보시고 앞전에 고점도 뚫어주는지 확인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 되실 겁니다. 아, 근데 나는 잘 모르겠어. 암만 이렇게 잘 맞추는데 나는 잘 이해를 못하겠어 하시는 분들은 공부방 들어오시면 제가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지금 진짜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그냥 어 밥 먹가, 밥 먹더라도 갑자기 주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화장실 갔다 오, 왔는데 갑자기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이제는 모니터링을 하셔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원익홀딩스 매수 매도하실 분들 꼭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월요일날 우리 주주님들 다시 한번 만 삼천 원대와 만 사천 원대를 확실히 돌파를 해주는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떻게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했는지 궁금하신 분들 계시죠? 제가 차트 공부시켜 드릴 텐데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하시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현재 이천이십오 년 가장 강력한 세 종목 바로 한화오션, 에이치제이중공업, 올릭스인데요. 다들 아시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인데, 근데 우리 주주님들이 매수할 때 높게 매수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다들 아시다시피 주식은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해야 남들보다 큰 수익을 보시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 남들보다 싸게 매수하게끔 얘네 세 종목 저점 매수 핵심 구간을 알려드리려 해요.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이 이걸 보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보실 종목은 올릭스인데요. 우리 올릭스가 팔월달 사만 원부터 지금 구월달 팔만 원까지 무려 한 달 만에 백 퍼센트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거든요. 지금 올릭스 차트 보시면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이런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세요. 자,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했는데, 보통 주가가 앞전에 저점을 이렇게 깬다면은 반드시 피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우리 주주님들이 이렇게 돌다리를 밟으면서 걷다가 돌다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서 돌다리가 없고 부서진 거예요. 근데 부서진 곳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돌다리 밟으면 어떻게 돼요? 떨어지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 떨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손절이라는 것도 필요해요. 근데 없었던 이 돌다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생긴다면은 우리는 요거를 밟으면서 다시 한번 돌다리를 밟으면서 이렇게 갈 수가 있잖아요. 근데 올릭스 차트가 이때부터 빨간 양봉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 저점을 회복해 준 거. 그리고 이십일 선에도 이렇게 올라타고, 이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요렇게 쭉 올라갔습니다. 요렇게 바로 상승 초입부터 이렇게 팔만 삼천구백 원까지. 그래서 제가 칠월 이십이일 날짜 보이시죠? 사만 오천 원. 이때 우리 공부방에다가 매수 추천을 드린 거예요. 올릭스 현재가 사만 오천 원, 열한 시 이십오 분에. 날짜 보이시죠? 칠월 이십이일. 주식은 이렇게 근거가 있어야 이렇게 매수가 가능한 겁니다. 이때 우리 주주님들 기대감과 수급 체크는 분명히 꼭 하시고, 이제 이해되시죠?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이 한화오션도 똑같습니다. 이러한 구간에서 우리는 매수가 분명히 가능해요. 얘네 차트 보시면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이 나왔죠. 이때도 보시면 앞전에 저점을 확 깨줬잖아요, 얘네가. 근데 다음날 이렇게 빨간 양봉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십일 선을 올라타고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보이시죠? 이날이 칠월 이십일일 팔만 원대. 이때 한화오션을 오전 아홉 시 삼십사 분에 매수 추천을 드린 거예요. 무료 추천주. 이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올라가죠? 이때부터 지금 오십사 퍼센트가 나온 거예요. 오늘까지. 자, 근데 우리 주주님들 이런 거는 무조건 백 퍼센트라는 게 없어요. 주식은 절대 백 퍼센트가 없고, 우리가 지금 어떠한 기대감과 세력들이 얼마나 매수를 해주는지 수급, 수급 분석을 분명히 하시고 우리 주주님들이 이러한 포인트를 안다면은 우리도 저점에서 매수해서 우리 한화오션처럼 이렇게 주식을 끌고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맨날 이렇게 높은 곳에서 높은 곳에서 매수하지 마시고, 이런 걸 우리는 공부방에서 계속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가장 핫한 바로 에이치제이중공업 보이시죠? 얘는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 근데 얘는 조금 앞전과 달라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이것도 한번 집중 한번 해보세요. 얘네 차트 보시면 이렇게 주가가 거래량 없이 쭉 이렇게 밀리는 거 보이시죠? 근데 어느 순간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미치도록 터져서 이렇게 새로운 파동이 만들어진 거예요. 얘 차트도 보시면 이렇게 주가 상승했다가 조정을 했는데 저점을 깼다가 올라가는 거 보이실까요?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와서 단기 박스권도 만들어줬어요. 근데 앞전에 고점을 딱 뚫어주려고 우리 세력들이 시도를 한 거예요, 이때. 근데 시도를 했는데 앞전에 고점을 못 뚫어준 거예요. 그럼 이런 경우는 주가가 엄청나게 밀릴 수가 있어요. 왜? 관심 없던 단타 애들이 엄청나게 매수해줘서 이 돌파 매매를, 그리고 구천구백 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만 원을 돌파할 수 있다는 걸 확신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세력들은 그렇게 개미들 생각처럼 호락호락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막 주가 엄청 빼는 종목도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고 아랫꼬리를 계속 말아주는 거 보이시죠? 윗꼬리 달리고 아랫꼬리 말아주는 거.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힌트를 받으셔야 돼. 힌트. 아, 세력이 올리겠구나. 그래서 이날 날짜 보시면 칠월 삼십일일 구천 원 보이실까요? 그래서 이때 공부방에다가 에이치제이중공업 현재가 구천 원을 매수 추천드린 거예요. 오전 아홉 시 이십팔 분에. 그럼 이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구천 원부터 이만 원까지 약 백팔십 퍼센트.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 주식은 매수할 때는 근거가 필요해요. 근거. 그리고 어떠한 재료가 있고 어떠한 기대감도 있고 세력이 얼마나 매수를 해주고 매도가 나오는지 반드시 체크하시면 이런 우리는 저점에 매수해서 이러한 상승도 우리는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공부방 늦게 들어오신 분들 계시잖아요. 팔월 이십팔일 에이치제이중공업 보이시죠? 바로 여기 상승 초입 때 팔월 이십팔일 공부방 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제가 최적의 타점 때 이렇게 무료 추천주 딱 드리면서 우리는 그러면 늦게라도 들어오신 분들도 이러한 상승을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래, 이제야 우리 주주님들이 구독자가 만 구천칠백 명 많은 거 이제야 조금 이해가 되시죠? 이제 조만간 이만 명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수익을 남들보다 늦게 매수해서 뒤처져 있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주식시장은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저랑 같이 이렇게 근거 있는 매수하실 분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그럴 시간에 저는 이렇게 종목 타, 종목을 찾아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진짜로 부자 될 계획이니까요. 저랑 같이 매수 매도 하실 분들은 꼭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